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제조한 수리온은 육군의 외산 기동 헬기를 대체하기 위해 개발한 최초의 국산 헬기다. 올해는 수리온이 군에 전력화된 지 10년을 맞은 해다. 육군의 항공 전력은 수리온 헬기를 운용하기 전과 후로 나뉜다는 평가가 많다. 수리온 전력화에 따라 기존 재래식 헬기들은 첨단 항공전자 장비를 장착한 현대식 헬기로 전환됐다. 수리온을 타는 조종사의 생존성과 임무 수행력이 높아졌고 피로도는 낮아졌다는 게 회사 측 설명이다. 해외에서의 주목도도 높아지고 있다. 미국의 대러시아 제재로 러시아 헬기를 쓰고 있는 국가들은 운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국산 항공기 KT-1, T-50, FA-50을 운용 중인 동남아 국가들은 러시아 헬기를 대체하기 위해 수리온에 관심을 갖고 있다. 수리온과 함께 KAI의 소형 무장헬기 LAH도 해외에서 주목받고 있다. LAH는 국내 최초 무장헬기로 개발됐다. LAH는 육군의 항공타 격작전 대기갑 전투 및 공중강습작전 엄호 등의 임무를 수행할 예정으로 현재 운용 중인 노후화된 500MD와 AH-1S를 대체한다. 향후 KAI는 수리온과 LAH의 유무인 복합 체계를 더해 역동적인 미래 전장에 대비하고 있다. 유무인 복합 체계는 무인화의 정점에 있는 무기체계다. 유인체계와 무인체계가 융합돼 전투 효과를 극대화하는 미래 시스템이다. KAI는 2021년 열린 서울국제항공우주방위산업 전시 ADX에서 마린온의 내장형 무인기를 장착하고 무인기 통제사가 탑승하는 유무인 복합 체계를 선보였다. 유무인기의 강점이 있는 KAI는 올해 1월 발표한 글로벌 KAI 2050 비전에서 미래 에어 모빌리티를 핵심 사업으로 선정하고 요소 기술 확보에 나서고 있다. 자체 투자를 통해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적용한 저탄소 친환경 비행체인 수직 이착륙 무인기 NI-500VT를 개발 중이다. 또 미래형 항공기체 AAV의 핵심 기술인 전기분산 추진 시스템 prop rotor 최적 형상 설계를 선행 연구 중이다. 올해부터 2024년까지 축소기 시범 비행을 통해 비행 제어 로직과 시뮬레이션 기술을 고도화할 계획이다. KAI가 폴란드에 수출한 국산 경공격기 FA-50에 대한 세계 각 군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폴란드 공군은 KAI로부터 도입한 FA-50으로 최근 체코 오스트라바에서 열린 나토 북대서양조약기구 데이즈에 참가했다. 국산 항공기가 나토 행사에 참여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KAI는 연말까지 FA-50GF 12대가 우선 납품하는 등 총 48대를 수출한다. 강구영 KAI 사장은 FA-50의 마케팅 성과를 KF-21 보라매로 이어가겠다고 말했다.